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칠월 십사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칠월 십사일 화요일 아침 매일성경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사야 삼 장 십삼 절에서 사 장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삼 장 십삼 절부터 사 장 육 절까지 말씀인데요. 제가 앞부분과 또 끝부분 한 절을 이렇게 읽겠습니다. 십삼 절부터 십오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변론하러 일어나시며 백성들을 심판하시려고 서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장로들과 고관들을 신문하러 오시리니 포도원을 삼킨 자는 너희이며 가난한 자에게서 탈취한 물건이 너희 집에 있도다. 어찌하여 너희가 내 백성을 짓밟으며 가난한 자의 얼굴에 맷돌질하느냐. 주 만군의 여호와 내가 말하였느니라 하시도다. 사 장 사 절을 또 읽겠습니다. 이는 주께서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으로 시온의 딸들의 더러움을 씻기시며 예루살렘의 피를 그 중에서 청결하게 하실 때가 됨이라. 아멘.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징계와 회복, 징계와 회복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네, 어제는 우리가 참 의지하는 것이 무엇인가, 우리 인생에서 또 우리 삶에서 우리 신앙에서 정말 의지하는 것이 바로 무엇인가를 살펴봤습니다. 만약에 하나님과 그의 말씀이 아닐 경우에 어느 날 우리가 의지하는 것은 한꺼번에 제거해버리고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드신다, 이렇게 살펴보았는데요. 오늘은 왜 하나님이 믿는 백성, 자기 자녀를 징계하시는가? 그것은 결론적으로 말하면 회복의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회복시키고 또 다시 정결하게 하고 다시 깨끗하게 하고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도록 하기 위한 징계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큰 병이 걸려서 병원 가서 수술해야 되는데 수술을 안 하고 잠시 아픈 것을 못 참아서 수술을 하지 않으면 결국 죽음에 이르게 되는 것처럼 큰 병이 생겼을 때 우리는 대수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배를 가르기도 하고 장기를 꺼내기도 하고 잘라내기도 합니다. 이것의 목적은 바로 생명을 회복시키고 유지하는 것이 목적인, 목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수술이 겁나서 미루다 보면 죽음에 이르게 되지만 당장 아픔이 있더라도 수술하고 나면 완전히 새살이 돋고 건강해지고 새로운 기회와 생명을 얻게 되는 것처럼 하나님의 징계는 당장에는 고통이고 고난이지만 그 고통이 지나간 이후에 말할 수 없는 축복과 기쁨과 평안이 믿는 우리들에게 임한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 보게 됩니다. 오늘 이스라엘의 유다의 어떤 죄들이 있었는지 살피면요. 먼저 첫 번째는 유다의 지도자들의 죄를 책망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십사 절에 보면요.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장로들과 고관들을 신문하러 오시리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과 유다 백성들의 그 장로들과 고관들은 요즘 말로 하면 정치와 종교와 사회 리더, 지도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을 신문하러 오시리니 포도원을 삼킨 자는 너희이며 가난한 자에게서 탈취한 물건이 너희 집에 있도다.
네, 남의 포도원을 탈취하고 또 가난한 자의 집에서 그 하나밖에 없는 귀한 물건이 너희 집에서 발견되다. 이 말은 이들이 그냥 합법적인 것 같았지만 거의 수탈할 정도로 이 가난한 자는 더 가난해지고 부자들은 더 부자가 되는 이 완전히 극단적인 이런 상황을 말씀하시면서 왜 가난한 자에게서 탈취한 물건이 너희 집에 오느냐? 그것은 죄라는 것이죠. 너희들이 왜 심판을 받고 징계를 받느냐? 그런 가난한 이웃을 업신여기고 그들이 마지막 남은 것까지도 자기들이 차지하려고 빼앗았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어찌하여 너희가 내 백성을 짓밟으며 가난한 자의 얼굴에 맷돌질하느냐? 주만군의 여호와 내가 말하였느니라 하시도다. 내 백성을 짓밟았느냐? 하나님은 유다의 지도자들을 향해서 책망하고 있습니다. 왜 가난한 이웃과 백성들을, 힘없는 백성을 짓밟고 그들을 맷돌로 맷돌질하는다는 말이 얼굴을 맷돌짝, 옛날 동그란 맷돌 아시죠? 맷돌을 얼굴에 찍듯이 그렇게 억압하느냐는 것입니다. 완전히 짓눌러서 꼼짝할 수 없을 정도로 왜 핍박하고 가난한 자들을 더 가난하게 만드느냐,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이 내가 너희를 징계하겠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두 번째로 보면은 유다 지도자뿐만 아니라고 그들의 부인과 그들의 딸들이 얼마나 사치하고 하나님 멀리하고 또 우상을 숭배했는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유다 지도자의 부인과 딸들의 욕망이 끝이 수치라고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화려한 뒤에는 자세히 들어가 보면 썩은 악취가 난다는 거예요. 화려한 화장과 깨끗한 얼굴인 것 알았는데 그 화장을 벗겨내니까 더러운 얼굴과 추한 얼굴이 그 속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화려한 장식이 달린 옷을 입고 있었는데 그것을 벗겨보니까 해골같이 썩은 몸이 거기 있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또 말씀하시되 시온의 딸들이 교만하여 느린 목, 정을 통하는 눈으로 다니며 아기자거려 걸으며 발로 쟁쟁한 소리를 낸다 하시도다. 뭔가 이렇게 느린 목, 또 이 말은 말이죠. 이 아름답게 치장하고 또 걸어 다니면서 자기들 막 소리가 챙챙 난던가 보죠. 그런 어, 해물들을 하고 다녔겠죠. 근데 그 모습을 보시면서 하나님이 참 속이 썩었는데 겉은 저렇게 화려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에 이런 말씀합니다. 그때에 썩은 냄새가 향기를 대신하고, 참 썩은 냄새가, 하나님의 징계가 오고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하나님이 달아보실 때는 너무 가벼워요. 그렇게 화려해 보이고 그렇게 잘나 보이던 사람들이 어떤 결정적일 때 보면은 참 추하고 더럽고 아, 참 입에 담기 힘든 그런 썩은 행동들을 한 것을 보면서 썩은 냄새가 난다는 거예요. 그 아름다워 보이던 부인들과 그 딸들, 또 높은 고관 대작들의 그 귀부인들과 딸들이 하는 짓은 깊이 들어가 보면 다 썩은 내 나는 부패한 행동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보면요. 노끈이 띠를 대신하고 대머리가 숱한 머리를 대신하고 굵은 베옷이 화려한 옷을 대신하고 수치스러운 흔적이 아름다움을 대신할 것이요 너희 장정은 칼에 너희 용사는 전란에 망한다. 아, 머리가 막 화려하고 아름다운 줄 알았는데 그 여자 머리를 벗겨보니까 그냥 대머리였다는 겁니다. 머리가 하나도 없는데 가발을 쓰고 그렇게 아름다운 것처럼, 이것은 비유죠. 그렇게 아름다워 보이는데 한꺼풀 벗겨내고 보면은 그들이 그 죄악의 실상이 드러나서 썩은 내가 진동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수술하듯이 그들을 잘라내고 채찍질하고 심판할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 그래야 회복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 성문은 슬퍼하며 곡할 것이요 시온은 황폐하여 땅에 앉으리라. 네, 하나님이 버린 백성의 삶은 결국 황폐하게 될 것이며 그들은 애곡할 것입니다. 그들이 지금은 화려한 복장과 장신구와 또 그런 돈과 명예를 가지고 살아가지만 하나님이 심판으로 패대기 칠 때 되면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썩은 그냥 고기에 불과하다 이 말입니다. 그때는 슬퍼할 것이며 성 안에서 슬픈 곡소리가 그렇게 들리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자기 남편들과 아들들, 남자들이 다 죽어버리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소망도 없고 더 이상 자기들의 그 대를 이어갈 자도 없기 때문에 이제 슬픔에 빠져서 곡하고 또 시온, 하나님의 그 백성들의 땅은 황폐해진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결국은 유다 지도자들의 타락이 백성의 타락을 가져왔고 결국 백성의 타락은 하나님이 그 땅을 토해내고 심판할 수밖에 없는 땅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여러분, 믿는 우리들도 늘 주의해야 됩니다. 우리도 육체가 있기 때문에 죄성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늘 죄악의 욕망이 우리 속에 숨겨져 있다는 사실을 잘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제어하고 결단하지 않으면 언제든지 우리도 이 유다와 같은 또 유다의 지도자들과 같은 죄를 범할 수 있기 때문에 남을 욕하기 전에 우리 자신을 말씀을 통해 비춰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마지막 세 번째로 보면은 결국 이 믿음의 백성 유다의 심판의 목적이 나옵니다. 심판의 목적은 회복과 청결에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절부터 사 절까지 읽겠습니다. 사 장 이 절부터 사 절입니다. 그날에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화로울 것이요 그 땅의 소산은 이스라엘의 피난자를 위하여 영화롭고 아름다울 것이며 시온에 남아있는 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 곧 예루살렘에 생존한 자 중 기록된 모든 사람은 거룩하다 칭하림을 얻으리니 이는 주께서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으로 시온의 딸들의 더러움을 씻기시며 예루살렘의 피를 그 중에서 청결하게 하실 때가 됨이라. 그 더러운 거, 썩고 부패한 냄새나는 거 싹 쓸어버리고 씻어내고 또한 그 피에 가득한 성을 청결하게 하실 때가 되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유다의 멸망을 바라보시면서 하나님은 안타까워하시면서, 그러나 징계하지 않는 자식은 회복될 수가 없기 때문에 결국은 징계를 통해 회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겪는 고통이나 고난이 있습니까? 그것을 달게 받으시기 바랍니다. 참 우리는 그 고통을 또 쉽게 넘어가기 힘들 때도 많습니다. 그러나 우린 기도하며 묵상하며 우리를 정결하게 하고 깨끗하게 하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만든다는 그 사실을 믿고 하나님의 징계와 고통을 받아야 합니다. 지금 이 시대가 겪는 고난들, 교회가 비난받는 일들, 이것을 우리는 감수해야 됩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깨끗해지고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우리의 죄를 다 씻을 수 있다면 우리는 이 징계와 고통을 기꺼이 감수하고 하나님의 회복을 기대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믿는 자의 고통은 하나님이 회복시키기 위한 작전이라는 사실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믿지 않는 자의 고통과 심판은 영원한 멸망이지만 믿는 자의 고통은 회복의 목적이 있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특효약이라는 사실을 오늘 아침에 가슴 깊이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자기 백성을 징계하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너무 썩었기 때문에 징계하지 않으면 돌이킬 수 않고 또 깨끗해지지 않기 때문에 결국은 하나님께서 징계하셨습니다. 고난과 고통으로 우리의 죄를 대신 지고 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해 보십시오. 우리 죄가 얼마나 참 썩어 있으면 하나님의 아들이 죽고 십자가를 지고 고통을 받아야 할 정도의 죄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그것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오직 주의 대속이 아니면 우리는 구원받을 길이 없습니다. 결국 이 땅에서 행하는 모든 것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어요. 아무리 착한 것처럼 행동하고 좋은 일을 많이 하는 것 같아도 우리 본성 속에 죄악이 들끓고 우리 본성 속에 욕망이 들끓기 때문에 그것을 끊어내는 방법은 오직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 우리가 들어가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우리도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어야 다시 우리 영혼이 살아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씻을 수 없는 죄인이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깨달으시고 용서와 회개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야 되겠습니다. 오늘 이, 이 유다의 상황을 보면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수술의 칼을 대고 있다는 사실, 이 민족과 이 전 세계적으로 또 우리 도시에 또 여러분과 저를 향한 하나님의 그런 수술 시간이라는 것을 아시고 하나님이 회복하심을 꿈꾸면서 오늘 또 고통 중에도 소망을 가지시고 또 환난 중에도 기쁨으로 생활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참 살아가는 것이 만만치 않습니다. 징계와 환난의 때를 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의 목적이 회복이라면 하나님, 우리는 소망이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믿음을 가지고 당하는 고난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버리지 마시고 우리를 다시 한번 깨끗게 하셔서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닮아가게 하시고 주님의 그 길을 걸어가는 당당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러나 우리가 믿음을 잃어말, 잃어버릴 만큼 큰 고통과 환난을 피하게 하여 주셔서 결국은 주님 안에 평안과 기쁨을 누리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성도와 또 말씀을 듣는 자들 가운데 고통받는 자들이 있다면 그것을 해결해 주시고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셔서 여전히 우리의 주님이 되시며 나의 주님이 되시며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이 됨을 고백하는 오늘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